급격한 산업 발전은 인간의 삶을 더 윤택하게 해줬지만 환경 오염이란 숙제를 남겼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배출되고 있는 온실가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세계 각국에서 자발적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온실가스를 줄여서 지구 평균 온도 일 점 오 도씨 미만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내연기관 자동차 대신 친환경 자동차로 전환하고 화석 연료 대신 친환경 에너지 연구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보죠.
경제적, 산업적 파급 효과가 크고 미래의 성장 동력으로 자리 잡을 친환경 에너지 자세하게 알아봅니다.
요즘 낯설지 않아. 음.
수소 많이 들어봤지만 정확하게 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수소에 대한 정의부터 알아볼게요.
보시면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물 분자. 물 분자가 수소 두 개와 산소 하나가 결합한 형태란 말이에요.
맞아. 에이치 투 오.
여기 있는 이 꼭다리 하나, 얘가 수소 원자죠.
<laughs> 그렇죠.
<laughs>
아, 저게 수소.
지구상에 존재하는 가장 가벼운 원소인 수소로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니. 그렇다면 수소 경제 어디까지 왔을까요? 궁금하시죠? 수소 트럭은 물론 자동차와 드론, 그리고 수소 연료전지까지 수소는 이미 우리 생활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
난방 보일러 옆을 차지하고 있는 수소 연료전지. 이 연료전지는요, 수소를 연료 산소와 결합해서 전기 에너지를 얻는 장치를 말합니다. 수소와 산소가 가진 화학 반응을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하고 연소 과정 없이 화학 반응을 통해 얻어낸 열로 난방까지 할 수 있으니 일석삼조, 친환경 에너지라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주변에 있었구나.
우리나라 수소 경제에서 가장 큰 성과를 이룬 것은 바로 세계 최초라는 수식어가 붙은 수소차가 아닐까 싶은데요.
맞아요, 자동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전번에도 충전하시고 뭐 괜찮았죠?
네, 잘 이용하고 왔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도로에 파란색 번호판을 단 수소차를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이 수소차를 타는 기분은 어떨까요?
아, 저 번호판이 수소차예요.
한 일 년 정도 탄 것 같아요. 차가 조용하고요. 성능도 생각보다 가솔린 차나 뭐 그러니까 그런 차에 비해서 크게 떨어지지 않는 것 같고요.
경차보다는 확실하게 그래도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는 훨씬 더 유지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조용한 성능에 경차보다 유지비가 적게 들고 거기에 또 하나.
충전된 양은 삼 점 구 킬로미터. 삼 점 구 킬로미터 같으면 거의 한 삼백구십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 갈 수 있는 그런 양이 되겠습니다, 오늘.
매연을 내뿜지 않는 차로 알려진 수소자동차, 정말 그럴까 궁금하시죠?
일산화탄소, 탄화수소, 이산화탄소, 그다음에 질소산화물이 모두 다 이렇게 제로로 나와 있습니다.
매연 제로가 확인됐습니다.
음, 깨끗하네.
수소가 환경에 좋다고 하고 조금 더 환경이 깨끗해졌으면 좋겠어서 수소차로 바꾸게 됐어요.
추후 미래의 아이들을 위해서 뭐 환경적인 부분도 또 고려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사게 됐습니다.
창원에서는 수소버스를 정규 노선으로 운영하고 있을 정도로 수소 도시로 거듭나고 있고 수소 자동차는 약 팔천구백 대가 보급된 이 시점에서 턱없이 부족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충전소. 전국 수소 충전소 현황을 보니 운영 중인 충전소는 서른일곱 곳뿐. 그 이유는 뭘까요?
음, 그게 좀 불편하네.
혹시 수소의 안전성 때문일까요?
산업안전공단에서 수소 안전성에 대해서 평가를 했습니다. 수소 위험도가 일이라고 하면은 가솔린은 일 점 사사, 사십사 퍼센트가 더 위험하고 엘피지, 액화석유가스가 일 점 이, 도시가스가 일 점 공삼으로 나왔습니다. 생활 주변에서 익숙하게 쓰고 있는 휘발유, 경유, 도시가스, 엘피지와 비교해도 수소는 크게 위험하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소 연료 탱크는 파열, 내압 등 스물다섯 개의 까다로운 국제 기준을 통과해야 하는데요. 거기에 국내에서도 열네 가지의 별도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저게 충격에.
네, 이런 까다로운 안전성, 내구성 테스트와 더불어 안전관리 또한 철저하게 진행되어야 하는 수소.
이번에 교체하신 유량계의 라인이 어떤 거였죠?
오노블랩인데 양이 너무 그냥 많이 나가니까 우리 제어하는 게 바꿨습니다.
네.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저장 용기에서 잠깐 저장을 했다가 여기 이제 우선순위 판넬을 통해서 이제 자동차로 공급이 되는, 그래서 자동차를 충전하기 위해서 압축하고 잠깐 저장해 놓는 공간이에요.
지난 시월에 완공된 상암 충전소, 하루 수소 생산량은 칠십오 킬로그램에서 백육십 킬로그램 정도라는데요. 하루 차량 마흔 대가 완전 충전할 수 있는 양이라고 합니다.
가스가 누설이 되게 되면은 여기 이제 피피엠 수치가 올라가게 되는데, 이제 이게 영 피피엠이라는 소리는 지금 이제 가스 누설이 안 되고 있습니다.
수소를 직접 만들어 사용하는 곳인 만큼 안전관리도 더욱 철저히 할 수밖에 없다는데요. 법으로 정해진 안전관리 기준을 준수하며 매일매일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수소가스는 일단 무색 무취라서요. 냄새가 안 나서 실제적으로 여기서 근무하시는 분이 좀 더 철저하게 누설 점검을 자주 해주셔야 됩니다.
수소에 대한 시민들의 불안을 해소하고 더욱 철저한 안전 기준을 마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사람들.
높은 압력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모든 부품에 대한 성능평가를 실시하고 그것이 국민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깨끗한 에너지인 수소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에너지든 막연한 불안감을 느끼기보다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고 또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안전이 좌우되는 건 아닐까요?
그 석유 자원 부국들이 세계 에너지를 좌지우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세계 에너지 한 구십오 퍼센트를 저희가 에너지를 수입해서 쓰고 있는데, 이제 수소 경제 시대에는 기술력을 통해서 에너지를 획득하고 확보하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거꾸로 그 기술력을 이용해서 자원도 수출할 수 있는 앞으로의 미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고 개발에 나선 친환경 에너지. 우리는 탄소 중립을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전 세계가 탄소 배출을 지금 줄이려고 많이들 힘쓰고 있습니다.
네.
왜 수소 에너지를 사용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아요.
음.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도시가스나 뭐 엘피지보다 더 안전하다는 건요.
네네. 음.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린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수소도 안전관리만 철저하게 한다면 앞으로 에너지를 수입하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